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날씨 이제 진짜로 가을가을해져가지고 제가 그동안 입고 싶었던 블라우스 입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이 블라우스는 H&M에서 샀던 옷인데 이렇게 프릴 같은 게 귀엽고 또 제가 좋아하는 푸른색 스트라이프 패턴도 예쁘고 그래서 가방은 바시카 hobo bag 들고 바지는 노우드 청바지 입었어요. 그리고 마크모크 메리제인 슈즈에 예전에 동대문 제일평화에서 샀던 반짝이 양말 신어봤습니다. 메리제인 슈즈는 이런 식으로 스타킹이나 양말로 뭔가 깔롱을 또 부릴 수 있어가지고 재밌고 예쁜 것 같아요. 노우드 청바지가 진짜 딱 예쁜, 너무 와이드하지도 않고 또 슬림하지도 않은 어떤 스타일에 받쳐서 입어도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 또 요 노우드 청바지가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러블리한 블라우스 그리고 블라우스랑 어울리는 메리제인 슈즈를 매치해가지고 캐주얼하지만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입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날씨가 진짜 좀 가을가을해져가지고 오늘 제가 요즘 제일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우드 청바지에다가 스트라이프 긴팔티랑 반팔티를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좀 귀엽게 캐주얼하게 입고 나와봤습니다. 가방은 앙수이에서 보내주셨던 hobo bag인데 저는 이 hobo bag 크로스로 매는 게 진짜 너무너무 매력있고 예뻐가지고 받을 때는 숄더백으로 매면 예쁘겠다고 했는데 크로스백으로 더 많이 매게 되는 앙수이 hobo bag에다가 운동화는 요거 되게 낡은 무지의 스니커를 신어봤습니다. 노우드 청바지에 너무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은 요 핏에 무지 스니커가 잘 어울려가지고 바지 살짝 접어서 이런 식으로 입어봤는데 바지 핏이 굉장히 예쁘죠? 오늘도 이렇게 캐주얼하면서 심플하면서 하지만 여러모로 은근히 센스 있어 보이는 그런 꾸안꾸 스타일로 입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아끼는 원피스를 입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이 원피스는 이렇게 배 부분에 스트링 주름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자라에서 세일할 때 구매했던 롱 원피스를 입고 나왔습니다. 가방은 테어 컬러도 예쁘고 모양도 아주 귀여운 테어 토트백에다가 신발은 자라 스웨이드 부츠 이렇게 신고 사실 조금 덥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을가을 기분 내고 싶어서 원피스로 이렇게 멋내고 입고 나와봤어요. 자라 세일할 때 샀던 원피스인데 뭔가 보기 드물게 단정하고 좀 격식 있는 자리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면서도 또 살짝 요 스트링 때문에도 그렇고 캐주얼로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원피스라서 컬러도 자연스럽고 소재가 면 소재라 너무 드레시하지도 않아가지고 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꺼내 입는 아주 아끼는 원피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단정단정 느낌느낌하게 가을룩으로 입고 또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는데요. 오늘 자라 세일 때 샀었던 요렇게 살짝살짝 올이 풀린 듯한 디테일이 멋스러운 화이트 니트를 입고 나와봤습니다. 이 화이트 니트에 제가 교복처럼 몇 년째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8 seconds 진청 롱 스커트에다가 플랫 슈즈, 자라 플랫 슈즈 신고 요것도 제가 너무 아끼는 헤레우 크로스백을 이렇게 매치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엉덩이까지 내려오는 조금 긴 스타일의 니트에 그 밑에 롱 스커트를 입으면 비율이 안 예뻐 보일 수도 있는데 이 니트는 허리가 살짝 들어가고 밑으로 퍼지는 스타일의 니트라서 비율이 나빠 보이지 않죠? 롱 스커트는 조금은 허리 포인트가 있어야 다리가 짧아 보이지 않고 예쁜데 니트랑 스커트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반팔티에 청바지 차림이 참 베이직하면서 은근히 여성스럽고 예뻐 보이잖아요. 그건 못지않게 화이트 니트에 청 소재 조합도 저는 참 좋아하거든요. 제가 워낙에 무시적이고 엣지 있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좀 캐주얼하고 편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베이직한 캐주얼 느낌이 나면서도 이렇게 여성스러운 요소가 조금 가미된 그런 캐주얼과 여성스러움의 균형이 저는 참 예쁜 것 같아요. 오늘 이 니트가 입고 싶어가지고 니트에 청스커트에 이렇게 심플하게 입고 나왔는데 은근 마음에 듭니다. 딱 이 복장은 가을에 데이트 가고 싶은 복장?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편하게 반팔티를 레이어드해서 입어봤는데요. 이 반팔티는 H&M에서 샀던 반팔티인데 뭔가 쫀쫀하니 좀 헐렁헐렁 해가지고 캐주얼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반팔티에다가 이 긴팔 티셔츠도 H&M에서 샀던 긴팔 티셔츠인데 이런 티셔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여름을 빼고는 가을, 겨울, 봄까지도 단독으로도 입어도 편하고 레이어드로 저는 활용을 너무너무 잘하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소재라든지 색깔이 보이면 꼭 사는 그런 스타일의 긴팔티를 이렇게 레이어드 해가지고 무신사에서 샀던 팬츠에다가 마크모크 메리제인 슈즈. 바지가 약간 이렇게 항아리 핏이라서 마크모크 메리제인 슈즈랑 이미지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바지에다가 메리제인 슈즈 신고 모자 써가지고 뭔가 좀 귀여우면서 캐주얼한 그런 편한 느낌? 하지만 또 레이어드로 살짝 센스 있어 보이는 그런 스타일로 한번 입고 오늘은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은 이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아직 날씨가 좀 덥지만 그래도 가을가을한 느낌으로 출근 룩을 입어봤어요. 이렇게 골지 소재도 예쁘고 또 컬러도 너무너무 예쁜 셔츠는 제가 재작년에 망고에서 세일할 때 샀던 셔츠인데 사실 살짝 소매가 디스코풍이라서 슬릿이 굉장히 깊었거든요. 근데 저는 슬릿 깊은 것보다는 좀 단정한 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끝까지 꼬매서 입고 있는데 괜찮죠? 이렇게 단추 색깔도 예쁘고 제가 참 좋아하는 아끼는 또 셔츠 중에 하나입니다. 가을 돼서 한번 입어봤고 셔츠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앙수이 호보백에다가 유니클로에서 여름에 샀었던 trouser wide 팬츠를 입어가지고 좀 화이트 팬츠에 브라운 셔츠 느낌 깔끔하면서 멋쟁이스럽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신발도 브라운 컬러 하루타 로퍼 신었는데 제가 로퍼 블랙으로 하나 사기는 했잖아요. 요거 이번에 제가 새로 산 블랙 로퍼는 이렇게 바지에다가 신는 것보다 스타킹 신고 신으면 되게 예뻐가지고 제가 지금은 잘 안 신고 있지만 겨울에 많이 신을 것 같고, 팬츠에는 오늘처럼 여전히 하루타 브라운 로퍼를 너무너무 잘 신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브라운 브라운 하면서 화이트 팬츠로 약간 세련된 느낌을 준 이런 심플한 스타일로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네, 이번 주 영상도 토요일 인사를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일하면서 부지런히 준비해서 또 오겠습니다. 안녕!